뭔 일 있어요?
왠지 이번에는 상대 잘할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자리 좋네. 종족 좋고 자리 좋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일단 초반 갔다가 초반 바로 하나 잡으면 바로 핵 올라갈게요.
예, 예, 알았다고요. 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네.
이 딱 자리가 좋아서 이거 바로 핵 올라가도 되는 자리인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괜히 공방에서 그렇게 쓰잘데기 짓거리 하다가 우리 팀 다 망해요. 어느 정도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아는 분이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시면 그래도 양해를 구하고 핵을 올라가겠는데, 이런 공방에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할 때는 빠른 핵은 웬만하면은 하면 안 돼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굉장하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한시 토스 입구 막네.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원위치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저렇게 입구 막는 애들은 일꾼을 잡아주는 게 최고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원위치로.
최고.
무슨 일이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후방 지원 대기 중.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예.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뭔 일 있어요?
출동 준비 완료. 자, 원위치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일이죠?
붙어볼까요, 송이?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5시 저그.
후방 지원 대기 중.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막히는데. 아예, 현희서방님 어서오세요.
예. 작업 끝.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무슨 일이죠?
명령 있을 겁니까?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원위치로. 굉장하군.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출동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 있을 겁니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아, 뭐 고생은요, 뭐. Go go go. Go go go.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뭔 일 있어요?
제가 좋아서 하는 건데, 뭐 고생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와, help 왔네.
자, 원위치로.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끝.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무슨 일이죠?
자, 일꾼 잡으러 가자.
무슨 일이죠?
한번 가보자. 유후! Shit! Nice 셔터! 우후! 아이구야, 포넥이네, 포넥. 쓰리넥, 쓰리넥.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도, 오, nice. Nice.
무슨 일이죠?
Nice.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좋아, 둘이 잡았는데, 문제는 셋인데. 아, 셋이 good. Nice 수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Nice 수비, nice 수비. 잘 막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요한 거는 이제 저그인데, 5시 저그가 문제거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5시 저그가 문제예요. 하나만 나와라, 하나만! 아!
무슨 일이죠?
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머리로.
부속 건물
굉장하군.
아, 5시 저그가 지금 피해가 없어가지고.
연구 완료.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자, 머리로. 자, 머리로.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알았다고요.
아, 그러려고 했는데 포토가 지어져가지고 얼마 못 버텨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작업 끝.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간다고요.
무슨 일이죠?
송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작업 예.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자, 머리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작업 끝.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끝. 예, 예. 작업 끝. 예, 알았다고요. 네, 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예. 여긴 못 지켰.
미니맵을 안 보나봐요. 네, 저런 사람도 있어요.
무슨 일이죠?
미니맵 안 보는 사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저기 뮤탈이다, 뮤탈.
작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기 뮤탈이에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뭔 일 있어요?
자, 수술 시간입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아, 예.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coughs>
내리실 겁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뭔 일 있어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예.
구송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작업 끝.
부속 건물 완성.
유령 작전 개시.
뭔 일 있어요? 작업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예.
부속 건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무슨 일이죠?
어디로 출동할까요?
단독 작전 맞습니까? 유령 작전 개시.
예.
통신 상태 양호.
전방의 목표 발견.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유령 작전 개시.
작업 끝. 작업 끝.
상황은 어떻습니까?
통신 상태 양호.
작업 끝.
다음 임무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야, 어디가 랠리 포인트 여기로 돼 있구나.
세울까요? 내릴까요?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작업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알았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나이스, 11시 끝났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에 못 지켰는데요. 뭔 일 있어요?
다음 임무는
자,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자, 수술 시간입니다. 제가 봐드리죠.
개시.
작업 끝. 작업 끝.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작업 끝.
자, 수술 시간입니다.
유령 작전 개시.
문제 없어요. 대기 중입니다. 문제 없어요.
작업 끝.
좋아.
세울까요? 내릴까요? 알았다. 본부.
예, 무슨 일이죠? 작업 뭔 일 있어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끝.
알겠습니다, 사령.
작업 끝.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어디로 출동할까요?
바로 치료해드릴게요.
말씀하십시오.
제가 봐드리죠. 치료해드리죠.
작업 끝.
통신 상태 양호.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작업 끝. 뭔 일 있어요?
말씀해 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허.
작업 끝. 작업 끝.
와, 캐리어?
세울까요? 내릴까요?
오늘 출근합니다. 오늘 저 출근해요.
알아도
어디로 출동할까요?
야간 근무해요, 야간 근무.
자, 갑니다. 진입 중. 경로 확인. 진입 중. 경로 확인.
다음 임무는 바라던 바입니다.
완료.
통신 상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경로 확인.
상황은 어떻습니까?
좋아! 뻥스 가자! 뻥스 가자! 나이스 샷.
말씀하십시오. 아주
업그레이드 완료.
아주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좋아.
무슨 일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알겠습니다.
좋아.
단독 작전 맞습니까?
아, 이거 한 방 더 날려야 되는데.
무슨 일이죠? 작업 끝.
저그는 제가 천천히 날릴게요. 천천히. 아, 이거 빨리 한 방, 한 방 더.
상황은 어떻습니까?
캐리어 같은데, 캐리어 나오기 전에.
핵미사일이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전방 목표 발견.
좋아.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뭔 일 있어요?
터져라! 셔도!
아주
좋아!
다음은 말씀하십시오.
나이스 셔도.
다음은 단독 작전 맞습니까?
좋아. 이제 저그 잡으러 가자.
말씀하십시오. 단독 작전 맞습니까?
여기 끝났고요.
아주
어?
부속 건물 완성.
9시 왜 나가?
탑승 준비됐나요?
9시 우리 편이잖아.
상황은 어떻습니까?
나 이거 좀 환장하겠다, 진짜. 와.
다음은
뭐야, 이거.
뭔 일 있어요? 아, 예.
자, 갑니다.
뭐야, 진짜.
통신 상태 양호.
부속 건물 완성.
탑승 준비됐나요?
와, 진짜 왜 나가냐?
알겠습니다.
납득이 안 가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로 출동할까요? 도착 1분 전.
와, 납득이 안 가는데, 이거.
양호. 어디로 출동할까요?
단독 작전 맞습니까?
도착 1분 전. 알겠습니다. 도착 1분 전.
엄크?
알겠습니다.
엄마 크리?
도착 1분 전. 알았다.
같이 가자.
본부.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어디로 출동할까요?
자, 고고.
태울까요? 내릴까요?
자, 갑니다.
질렀고, 질렀고.
진입 중.
빨리 가, 빨리 가. 기다리고 있잖아.
명령을 주십시오.
Go go go. 그치? Go go go.
말씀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주 쉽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난 모르겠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Go go go. 오, 이거 터지겠는데? 오, 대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 나이스 대박. 오, 나이스 샷. 오, 나 이게 터질 줄은 몰랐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나 이게 터질 줄 몰랐어, 진짜. 아, 나이스야. 와. 야, 나 이게 터질 줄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아, <coughs> 수고요.